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영기 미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 주제는요, 미국 변호사 되는 방법 중에 미국 변호사 지원 프로그램 중에 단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단기 프로그램. 이 단기 프로그램의 합격률, 그리고 공부 방법, 장롱면허 피하는 법, 그리고 정통 프로그램인 제이디 프로그램의 합격률, 그리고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 변호사 되는 길은요, 미국인들은 미국 변호사 하면 제이디 프로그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옵니다. 미국에는요, 법대가 없기 때문에 대학 졸업한 다음에 제이디 프로그램으로 가는 것이 원칙입니다. 네. 하지만 미국이 최, 세계 최강대국이기 때문에요, 엘엘엠 일 년짜리 만들었습니다. 외국인들을 위해서요. 외국 법대 졸업자들을 위해서. 요거 법조인 양성과정 아니고요. 그냥 미국법이 어떤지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소개만 하면 미국인 말고 외국 법대 출신들이 덜 지원하고 매력을 덜 느끼니까, 그러면 엘엘엠 마치면 본토에서 몇 개 주, 예, 아주 예외적으로 뉴욕, 캘리포니아, 워싱턴 디씨 몇 개 주에서는 그러면 변호사 시험 볼 자격을 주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법조인 양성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합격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는 건요, 졸업한 다음에 이 년 내에 미국 법조인 시스템은 한국에서 한국 로스쿨 도입하면서 모방을 했는데 덜 모방했어요. 제이디 프로그램을 모방했는데 덜 모방했는데, 그 이유는 미국에서 제이디 프로그램은 세계에서 제일 터프합니다. 적용 능력을 훈련시키는데 그 훈련 교재가 가장 어려운 대법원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동네 분쟁 사건, 간단한 교통사고, 간단한 폭행 이런 것들이 아니고요. 축구로 따지면 가장 수준 높은 프리미어리그 축구 선수들의 수준으로 훈련을 시킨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 사건들로만 교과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계에서 가장 터프한 프로그램이 된 것이죠. 왜? 영미 국가 중에서요. 미국처럼 오십 개 주에다가 연방이 추가돼서 오십일 개 관할권에 그 수많은 판례와 법 규정이 존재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네, 한국보다 오백 배 이상은 법이 많습니다. 따라서 사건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그 중에 가장 어려운 사건인 대법원 사건만 만들어서 모아서 교과서로 만든 다음에 훈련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요. 일반인은 평생 걸려도 다 소화 못하는 분량을 삼 년 이내에 소화해야만 하는 그러한 아주 인텐시브한 프로그램이 바로 제이디 프로그램인 것이죠. 이 과정을 나오면 그거보다 훨씬 쉬운 수준인 바시험은 다 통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만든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외국인 법대 출신에게 미국법이란 이런 것이다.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법을 니네들은 알고 싶지? 그래, 어, 소개해 줄게. 일 년 공부해. 하지만 이거는 법조인 양성 과정 아니야. 변호사 시험 볼 자격은 줄 테지만 패스하는 건 니네들이 알아서 해. 서너 개 주가 시험 볼 자격은 줄 거야. 그래서요, 합격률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제이디는 거의 백 퍼센트, 엘엘엠은 졸업하고 이 년 내에 십 퍼센트가 안 되고요. 평생 동안 십 퍼센트 안 됩니다. 제이디는 이 년 내에 백 퍼센트요. 따라서 일 년 만에 미국 변호사 되는 법, 제가 구십팔 년도에 책을 써서 엘엘엠을 나오면 미국 변호사 일 년 미국에 유학하는 것으로 될 수 있다라고 소개를 하는 책을 처음으로 썼어요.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센세이션을 일으켜서 그때 교보문고에서 설명회 했는데요. 저를 만나러 고등학교 동창이 청와대 경호실 근무했는데 사람들이 교보문고에 인산인해로 모여서 사고가 날까봐 그 친구가 경호를 했습니다. 저의. 그 정도로 한국에서 센세이셔널을 일으켰죠. 센세이셔널 했죠. 그런데요, 이게요, 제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잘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를 악용하면 안 됩니다.
미국 로스쿨 제이디가 아닌 그냥 소개하는 프로그램으로 일 년짜리 엘엘엠으로 그것만 수업을 듣고 일 년 동안 해서는 바시험에 붙을 수도 없고요. 미국 변호사 수준에 도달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강조해 왔어요. 제가 설립한 코아벨스 미국법 연구소를 통해서. 제가 왜 코아벨스 미국법 연구소를 설립했냐고요. 국제통상을 하면서. 그 이유는요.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를 양성해서 한국의 국익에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요. 제가 미국에 설립할 로펌에서 같이 일할 저희 제자이자 파트너인 미국 변호사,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를 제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런 두 가지 이유에서 코아벨스 미국법 연구소를 설립해서 장롱 면허 아닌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를 양성해 온 것입니다. 그래서요, 제가 강조한 거는 엘엘엠 일 년 이것만 가지고 바시험 붙기 거의 불가능하다. 변호사 자질을, 미국 변호사 자질, 그거는 적용 능력에서 다 구별돼요. 적용, 네. 축구로 따지면 동네 축구가 적용이잖아요. 동네 축구 하는지 아니면은 뭐 아마추어 대표, 아니면은 뭐 대학 대표, 그런 수준으로 프리미어리그 선수의 그 적용 능력하고 비교가 안 되는 것처럼 미국 변호사도요, 능력이 천차만별이에요. 공짜로 뭐 상담해주는 변호사, 아니면 시간당 삼백 불, 오백 불, 몇천 불짜리, 몇만 불짜리 변호사. 네, 연봉도 일 년에 겨우 삼, 사천만 원인 변호사, 일 년에 구백십억 되는 변호사. 다 능력 차이가 나는데 그것은 바로 적용 능력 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적용 능력 훈련을 적게 받아요. 엘엘엠에서는 분량이 일 년밖에 안 되고 또 법조인 양성 과정인 제이디처럼 그렇게 그런 커리큘럼으로 하지 않거든요. 그나마 미국 본토 top 사십이 일 년 동안 그나마 좀 더, 네, 일 년간 제대로 좀 배운다는 얘기죠. 하지만 제이디 삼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요, 기간으로. 따라서 제가 강조한 거는 적어도 가기 전에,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이 년을 하는 게 아니고요. 가기 전에 이 년을 해라. 왜?
가기 전에 이 년 동안 이 미국법 판결문으로 제대로 공부를 하면 일 년 동안에 배우는 분량이 그래도 팔, 구천 페이지는 되는데 그거를 제대로 소화할 수가 있어서 졸업하는 해에 바시험에 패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이디와 같이 삼 년이 최단 기간으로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준비 안 하고 가서 하면 되겠지 하고 가면 소화를 못 합니다. 네, 판결문 클래스 소화를 못 하고요. 판, 판결문을 읽지를 못해요. 자, 그러면 아, 룰 공부, 한국법처럼 룰 공부하고 가면 판결문은 좀 잘 이해가 되지 않을까요? 천만의 말씀. 네. 축구 룰을 아무리 많이 잘 외운다고 적용 훈련인 직접 공을 차고 하는 훈련을 안 하면 공을 제대로 차지도 못해요. 동네 축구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잘못 알고 어, 미국법 룰을 배우고 가면 판결문 읽는 거 적용은 쉬울 거야. 그래서 다 실패합니다. 판결문이 대법원 사건 판결문이어서요. 축구로 따지면 프리미어리그 수준이에요. 이거를 분석하는 훈련이나 리딩하는 훈련을 안 받고 룰만 외웠다고, 그러니까 축구에서 룰만 안다고 축구볼 못 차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법 룰을 외워봤자 판결문 분석하고 리딩하고 이런 거하고는 완전 상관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룰만 공부해서 드랍 아웃 된 제이디 학생들이 꽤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소연하는 거예요. 저한테 제발 룰 공부만 해서 된다고 하는 곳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까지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참 우스운 거는 저의 코아벨스 제자 중에서도 이렇게 판결문을 공부해야 미국 변호사가 될 수 있고 적용훈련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어렵다고 또 룰 공부하는 대로 또 가요. 그러면 완전히 인생 종쳐서 포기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거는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된다고 하면서 훈련을 받는데 이게 어렵다고 좀 쉬운 훈련 없나 이렇게 해서 가면 네, 자기가 실력이 하락돼서 프리미어리그 선수는 절대로 될 수 없는 거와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정통으로 성공하는 그 길은 그렇게 쉽지 않은 거예요. 따라서 미국법 판결문으로 해야 되는데 공부를 그래야 적용훈련을 제대로 습득하거든요. 근데 그 적용훈련을 그 좀 쉬운 뭐 문제, 객관식 문제, 에세이 문제 이걸 풀어서 한다? 바시험 수준으로 하면은 자기 실력은 바시험 수준에 도달하기 어려운 거예요. 네.
그래서 룰 공부하고 문제풀이하고 이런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선수들이 받는 훈련, 다시 말하면 미국 변호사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판결문으로 훈련을, 대법원 사건으로 훈련을 미국 변호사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받는데 진짜 룰 공부만 하고 문제풀이만 해서 시험에 천신만고 끝에 보통 오 년, 십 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합격률이 십 퍼센트 미만인데. 그렇게 해서 됐, 됐는데 그 실력은 아주 초라한 거죠. 그걸 뭐라고 그러냐? 장롱면허. 네. 판결문으로 훈련을 안 받아서 이 한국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쉬운 사건들이 없어요. 다 국제사건이에요. 그렇다면 미국에서 뭐 쉬운 폭행, 교통사고, 이혼 뭐 이런 거 할 수 있느냐? 못하죠. 왜냐하면 상대방 변호사가 있으니까. 상대방 변호사가 누굽니까? 다 육만 페이지로 대법원 사건으로 훈련받은 미국 변호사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에서도 못하고 한국에서도 못하고 장롱 면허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제가 이십오 년간 강조하는 거는 엘엘엠 하면 일 년 만에 될 수 있다. 요거 상당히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변호사 시험 볼 자격을 얻는데 일 년 걸린다. 네, 이것이 일 년만 하면 된다는 거와는 완전히 상관이 없습니다. 네, 하늘과 땅 차이예요. 합격률을 보시면 알아요. 네, 엘엘엠 미국 본토에 갔다 와도 합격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네, 졸업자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평생 패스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제이디처럼 판결문으로 훈련을 받으면, 네, 미국 법은 적용 능력을 훈련받는 게 구십 퍼센트입니다. 한국법하고 다르죠. 한국법은 룰의 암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한국법 시험도 그렇습니다. 룰을 암기하는 지식을 구십 퍼센트 이상 테스트합니다. 대륙법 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미국 법은 적용을 구십 퍼센트 이상, 팔, 구십 퍼센트 이상 요구합니다. 그래서 실무 위주의 공부라고 하는 거죠. 실무법 공부. 그리고 시험도 기말고사든 바시험이든 다 케이스로 나와서 적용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따라서 제이디든 엘엘엠이든 그리고 다른 그거보다 쉬운 프로그램이든 적용 능력을 누가 더 키우느냐에 따라서 합격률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가장 인텐시브하게 정통적으로 육만 페이지의 판결문을 훈련시키는 제이디 프로그램은 따라서 이것을 잘 마치면 졸업 후 이 년 내에 거의 백 퍼센트가 변호사 시험에 패스하고 실력은 제이디에서 습득한 적용 능력이 바시험 패스하는 수준보다 월등하게 높기 때문에 실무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다른 프로그램 일 년짜리 엘엘엠이나 그보다 못한 프로그램을 택하는 경우에는 적용 능력 훈련이 안 되기 때문에 합격률이 십 퍼센트 미만 또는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미만 평생 동안 안 된다는 겁니다. 백 명 중에 구십 몇 명은 평생 안 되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확률이 낮은 프로그램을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한다는 것은 인생 낭비, 국력 낭비, 돈 낭비, 그리고 과거의 사법시험 제도처럼 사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그러한 경향이 굉장히 코로나 시대 때부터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우려해서 주변에서 하도 유튜브를 통해서 알리지 않으면 정말로 그 피해가 점점 눈덩이처럼 커질 겁니다. 이런 조언들을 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저는 무슨 유튜브 때문에 뭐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을 얻거나 이런 목적이 없어요. 저는 미국 변호사요. 지금까지 천여 명에 가깝지만 앞으로 천 명, 또 추가로 천 명 양성하면은 끝이니까 삼천 명의 진지한 미국 변호사 지원자만 저의 동영상을 봐도 되는 거거든요. 네, 그 중에 실력 있는 변호사를 저와 함께 미국 로펌에서 일할 그런 변호사를 같이 네, 만나면 저의 꿈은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실력도 있고 인재인데 우물을 파요. 잘못된 정보로. 물이 없는 곳에서. 그러면 우물이 안 나오는 겁니다. 물이 안 나오죠. 네. 그 실력을 헛되이 쓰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사탄의 유혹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아, 좀 쉬워 보이는 길 다들 혹하잖아요. 쉬워 보이는 길. 어, 그래? 일 년 만에 된다고? 이게 된다는 게 전제인 거죠. assumption이 잘못됐죠. 일 년 엘엘엠 과정, 네, 또는 뭐 비학위 과정 일 년이 안 걸린다. 그거는 시험 볼 자격을 얻는데 일 년 또는 일 년 미만 걸린다. 변호사 시험 패스하는 거와 완전히 상관없다. 그리고 상관이 있어도 합격률 십 퍼센트 미만, 오 퍼센트 미만이다. 그리고 그것마저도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른다. 그동안에 제가 파악한 바로는 오 년, 십 년 걸리더라. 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최대한 여건이 허락되는 한 제이디로 가려고 하시고요. 네. 돈이 없어도 전액 장학금 받고 갈 수 있는 제도가 미국 로스쿨 제이디에는 많습니다. 네. 요즘 웬만한 차, 국산차도 일억이에요. 집은 웬만한 전세도 월세도 보증금이 일억을 넘잖아요. 네. 그 돈 아니어도, 네. 그 돈 아니어도 전액장학금 받고, 네. 오천만 원, 일억만 있으면은 처음 생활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서머 인턴에서 사천만 원, 두 번째 서머 인턴에서 사천만 원, 입학할 때 삼 년간 학비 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최대한 제이디로 가려고 하시고요. 여건이 안 되면 엘엘엠, 엘엘엠도 미니멈 삼 년이 걸릴 것이다. 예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보다 못한 프로그램은 삼 년보다 더 걸릴 것이다. 예상하시는데 제대로 판결문으로 훈련을 받은 경우에만 그렇단 거예요. 미니멈 삼 년. 그렇지 않은 경우는 오 년 이상 십 년이 돼도 보장이 없다. 아주 운이 좋으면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합격률 십 퍼센트 미만 또는 오 퍼센트 미만에 불과하다. 이거는 제가요, 이십오 년 동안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국 변호사 쳤을 때 등장하는 많은 미국 변호사들 중에서요, 이 미국 변호사 양성 이십오 년 이상 된 변호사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요, 미국 변호사 양성할 때 다 뭐 중고등학교 다니거나 아니면 대학 다니거나 아니면은 그때 뭐, 네, 로스쿨 가려고 하거나, 지금 이 드리는 정보는 제가 유일하다. 네. 이런 거를 이렇게 이십오 년 동안 이 분야에서 미국 변호사를 올바로 실력 있는 미국 변호사를 양성시키려고 해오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아주 진심으로 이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시, 제시하는 거니까요. 꼭 집중해서 보시고 주변에 또 미국 변호사 되려는 분이 있다면 꼭 추천해서 같이 보시면 여러분들 성공하는데 꼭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